야, 자르면나 요즘에 공룡왕국 가봤습니다. 차, 무슨게 볼게 대단히 많아졌습니다. 일단 낮에 가서 놀이기구를 쓱 타준다. 내 제일 좋아하는 거는 요 고산차랑 요 뱅글뱅글 돌며 왔다 갔다 하는 게입니다. 고산차는 요 딱 내리막 가기 전에 항상 쫄깃쫄깃하지매. 그나저나 이만한 놀이기구 언제 다 타지? 야, 문표에 다 포함돼가지고 타긴 타야겠는데 이거 다 놀자면 아침 문 열자마자 일찍 들어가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슥 걸어서 돌고래 쇼를 볼라갑니다. 범마다 신기한데 저 훌라차는 어떻게 돌고지? 아, 내보다 더 제가 했단데. 그리고 인어공주 쇼도 있고. 아이 근데 이분들은 숨 어떻게 이렇게 오래 참지? 허, 신기하다요. 이렇게 놀다가 구경하고 배고프면 실내 쪽으로 가면 식당들도 많습니다. 허바도 있구나. 이 공룡 마라탕에는 공룡고기 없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밥 먹고 나와서 연기로 뭐 꼭 봐야 된다는 공연 화카이 융부바라는 건데 조선족 발전 역사를 주제로 한 거였대다. 아, 중요한가에 말했구나.
시월 일일부터 칠일까지.
국경절을 맞이해서 여기서 지토놀이를 한답니다. 그리고 이 기간에 뭐 코스플레이 공연도 있고 문표를 사겠으면 여 왼쪽 밑에 토차는 사나래는 저렴할 겜다. 국경절 기간에 공룡왕국 놀러 가보쇼.